안녕하세요, 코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이 년 반 동안 근무했던 스타트업, 퇴사율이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었던 조직에서 인사팀의 리더를 맡았던 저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썸네일에서 저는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 막상 컨텐츠 내용을 보면 사실 저는 성공했습니다 이런 영상이 많은데, 오늘은 정말 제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고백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고 결정하기까지 좀 많은 용기가 필요했는데, 최근 제 감정 상태를 봤을 때 이 이야기를 꼭 컨텐츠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제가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많은 동료들이 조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단순히 퇴사율이 높다고 그 회사가 나쁜 회사 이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더 성장할 수 있는, 더 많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동료들이 회사를 지속해서 떠난다면 그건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한 게 제 책임이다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좀 건방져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전 회사에서 사람을 직접 면접 보고 채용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았어요. 엄청난 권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원들의 팔, 구십 퍼센트를 제가 직접 면접 보고 채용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일할 수 있는 문화 환경을 조성하는데도 많은 권한을 위임받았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전가하기에는 저의 권한이 좀 컸습니다. 제가 직접 채용을 하고 본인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성과를 만들어낼 거라고 기대했던 동료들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에 비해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했거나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했다라는 건 큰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직의 관점이 아닌 한 개인으로 인사팀을 리딩하는 한 개인의 입장에서 나의 어떤 점이 이 조직을 실패하게 만들었을까? 교만했습니다. 제가 사람들을 잘 알고 있다라고 착각했습니다. 그 사람의 입장이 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을 저는 안다고 착각했습니다. 최근에 저와 누나, 엄마 이렇게 셋이서 가족여행을 갔는데요. 이 멤버로 여행을 가본 건 처음이었어요. 일박 이일 동안 여행을 하면서 아, 정말 가족이지만 내가 몰랐던 이런 면모가 있구나 라는 걸 많이 발견했습니다. 수십 년을 함께 지내온 가족도 새로운 면모를 계속해서 발견하는데, 저는 단지 몇 개월, 한 일, 이 년 본 동료들을 마치 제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판단하고 그들을 이해하고 있다라고 착각했습니다. 내가 겪어보지 않은 상황, 겪어보지 않은 감정을 제가 유사한 감정, 상황을 겪어봤다라는 이유로 그들을 잘 알고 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설사 그 당시에는 제가 동료를 잘 이해하고 있을지 몰라도 사람들은 계속 바뀌거든요. 꼭 개인적인 성향, 기질이 아니더라도 제가 재직했던 회사에는 경영 지원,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개발자들 이렇게 다양한 직무가 섞여 있었는데 각자 직무에 맞는 본인들만의 고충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건데, 저는 제가 해보지 않은 직무에 대해서 그들이 느꼈던 고충을 제 지난 경험으로 지레짐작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하나의 예로는 광고를 만드는 친구가 있었어요. 참 똑똑한 친구였는데 본인이 만든 결과물을 인스타그램, 유튜브로 이렇게 대중에게 선보이면 그 순간부터 쫄보가 되는 겁니다. 거의 분 단위로 데이터를 확인하고 아, 좀 수치가 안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바로 광고를 멈춰버리고 다음날에도 불안해서 오늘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집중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야, 너 왜 이렇게 소심해? 너 오늘부터 내일까지 핸드폰 보지 마. 핸드폰으로 데이터 확인하지 마. 이렇게 다짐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 보니까 제가 지금 딱 그 친구처럼 살고 있습니다. 하루에 유튜브 데이터를 한 백 번씩 봐요. 내가 만든 이 컨텐츠 결과물이 내가 모르는 불특정 대중들에게 어떻게 평가받을지 그 기분이 참 설레면서도 두렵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을 보면서 그 친구에게 참 미안해지더라고요. 아, 내가 저 상황에 처해 있지도 않으면서 옆에서 지켜보는 걸 마치 내가 다 이해하고 아는 것처럼 그 친구에게 조언을 하고 오지랖을 부렸구나. 그 상대방의 상황과 지금 느끼고 있을 기분을 저의 과거의 경험과 감정을 기준으로 쉽게 판단하고 쉽게 피드백을 줬던 것, 아주 교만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건 정말 저 말고 많은 리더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요. 저는 격려에 약합니다. 제 주변에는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요. 힘들 때 위로보다는 야, 정신 차려 이런 말을 들으면 더 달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채찍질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 성과가 보장되는 그런 일에는 필요할 수 있어요. 수능 일타 강사들을 보면 당근보다는 채찍을 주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시험처럼 뭔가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 결과물이 어느 정도 따라오는 그런 일에는 채찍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막해 보이는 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접근조차 어려운 일에는 채찍보다는 격려가 필요하다는 것을 최근에 많이 느낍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일을 한 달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계속 지속할 수 있었던 것도 제 주변에 제 자존감 지킴이들이 있어요. 야, 너 누구보다 잘해. 너 할 수 있어. 원래 이런 말을 잘 받아들이기 힘든 타입인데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일이 참 막막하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성과가 그대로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 결과물에 대한 확신이 없고 미래가 불투명하니까 뭔가 시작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주변 사람들의 격려와 또 남겨주시는 댓글들이 이 컨텐츠를 계속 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 되더라고요. 이전 회사의 평균 연령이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사회 초년생들이 많았고요. 어, 저야 이미 대기업 스타트업에서 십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고 이 조직에 와서 저는 사실 회사 생활이 그렇게 막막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사회 초년생 주니어들 입장에서는 체계적이지 않는 스타트업에서의 조직 생활이 막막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맞아? 지금이라도 퇴사를 해서 대기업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상황에서 제가 아니야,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이런 격려를 하는 게 아닌 야, 좀 제대로 해야지, 이런 채찍질을 줬던 게 오히려 그들의 성장을 막고 위축시켰던 게 아닌가. 두려운 친구들에게 힘을 줬어야 했는데 오히려 그 두려움을 증폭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와 미안함을 제가 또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면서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격려를 많이 받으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건 꼭 회사 생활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상에서 관계를 맺을 때도 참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내가 주는 선의가 꼭 남들에게는 선의가 아닐 수도 있다. 내 의도가 아무리 좋더라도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내가 그런 행동을 했더라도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고 그 사람의 감정이 상했다라면 그건 잘못된 거다. 제가 지난주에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 내리자마자 데이터를 켰는데 전 회사 동료들이 막 크크크크 하면서 카톡을 막 보내오는 거예요. 제 유튜브 영상을 회사 모니터에 연결해서 직원들이 이제 그걸 돌려보면서 막 깔깔거리면서 웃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유튜브를 만들면 안 된다. 정말 최악의 유튜브다. 저한테 이 영상을 보내준 동료, 그리고 그 영상 속에 등장하는 동료들 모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그들이 어떤 의도로 저한테 이런 영상을 보냈는지 너무 잘 알아요. 반갑고 재밌었던 거고 놀리면서 장난치고 싶었던 거겠죠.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그 영상을 받고 정말 화가 났어요. 더 솔직한 마음으로는 영상을 다 지우고 싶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인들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첫 번째 이유는 지인이 아닌 어떤 사람들이 내 이야기에 관심을 갖고 들어줄까, 이걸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두 번째로는 아직 미숙한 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마음 한켠에는 항상 불안감을 가지고 하나하나 스텝을 밟아가는 과정에 전 직장 동료들의 놀림이 제 결핍을 다이렉트로 건드렸습니다. 저 누구보다 사람 놀리고 놀림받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제 감정 상태가 그 놀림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팩트 폭행을 당한 거죠. 그래서 제 감정이 막 요동치는 걸 느끼고, 아, 어쩌면 내가 과거에 회사에서 많은 친구들에게 나는 친해서 재밌어서 했던 가벼운 농담들이 그들에게는 비수가 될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전 직장 동료들에게는 제가 직접 채용을 했다라는 이유도 있지만 회사 문화가 격의 없이 사적인 이야기도 많이 나누는 문화여서 동료 이상의 애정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저보다 어린 친구 동생들이었죠. 그래서 그들이 힘들어할 때 저는 좋은 의도로 더 채찍질하고 제가 옳다고 믿고 있는 걸 그들에게 전파하려고 했는데 저의 그런 행동, 언행들이 그들에게 부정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들의 결핍을 주신다면 그건 제가 어떤 의도를 가졌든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을 넘는다라고 하죠. 이게 참 알면서도 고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내가 좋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더더욱 그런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교만했고 용기를 주지 못했고 선을 넘었다. 사람과 사람을 조율하는 역할과 책임을 맡으면서 위의 이유들이 제 실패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니 좀 많이 쓰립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바뀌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여행을 함께한 친구에게 제 고충을 얘기하면서 아, 나 좀 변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야, 사람 쉽게 안 바뀌어. 그냥 너대로 살아.
이런 절망적인 답변을 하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 머릿속에 가슴속에 새기고 있으면 하루아침에 백팔십 도 바뀌진 못해도 매일매일 조금씩 바뀌어가지 않을까, 조금씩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을 수 있지 않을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어, 이런 말도 있잖아요. 사람을 대하는 역할을 선택한 사람들에게는 더 관계에 대한 진중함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이든 감정이든 쉽사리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역량과 모습이 제가 그동안 해왔던, 앞으로 하고 싶은 일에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회사에 다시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커리어 컨설팅을 하면서 그 친구들은 정말 본인이 원하는 것, 본인이 있는 모습 그대로의 직업, 직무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어서 그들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함께 찾아주려고 하는데, 사실 조직에서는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 조직의 문화, 일하는 방식, 조직이 추구하는 가치관이 있고 어느 정도 그 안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조직의 가치관에 본인을 좀 맞춰야 돼요. 본인을 좀 둥글둥글하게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조직이 가고자 하는 길, 그리고 개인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 사이에서 제가 균형을 지키면서 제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을지 아직은 좀 의심이 듭니다. 그래도 최근 이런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전 직장 동료가 연락이 왔어요. 본인이 일하고 있는 회사에 저를 에이치알팀으로 추천하고 싶다고. 어, 너무 놀라웠어요. 그 친구와도 되게 조직 내에서 갈등이 많았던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지지고 볶고 살았는데 또 나를 경험하고 싶냐라고 물었는데, 그래도 저와 했던 경험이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언제 다시 조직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이런 감사한 마음들을 받으면서 조금씩 용기를 내서 저의 부족한 점을 고쳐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회사 생활에서의 저의 실패에 대한 회고, 그리고 이 영상을 시작으로 이제 조금씩 일도씩 변해 가겠다라는 저의 다짐을 이야기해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좀 더 정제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개인적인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